안녕하세요. 오늘은 선불폰 셀프 개통하는 방법을 알기 쉽게 정리해드리려고 해요. 가까운 편의점이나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선불유심을 구입해서 쉽고 빠르게 개통할 수 있습니다. 선불폰은 미리 충전하는 방식의 통신 서비스이기 때문에 기존의 체납이나 신용과는 무관하게 본인 명의로 개통할 수 있죠. 본격적으로 개통을 위해서는 KT와 LG 중에 어떤 걸로 할지 고르셔야 하는데요. 참고하실 요금제 종류를 알아볼게요. 컬러링, 투넘버, 로밍, 데이터 핫스팟을 활용하실 분들은 KT망을 권해드려요. 다양한 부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요금제 종류를 확인하시고 나에게 맞게 골라주세요. LG망은 부가 통화를 50분 또는 300분을 제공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유료로 사용되는 통화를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그 중에서 대표 요금제 종류도 소개해드릴 테니 선택하실 때 참고해주세요. 선불 396 10.3기가 요금제는 적당한 데이터 제공량의 무제한입니다. 3만원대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6,300원만 더하면 선불 459 플랜으로 LTE 20기가를 기본 제공 후 무제한 사용 가능해서 인기가 많습니다. KT망 전용이니 참고해주세요. 선택 770 플랜은 기본 11기가를 제공 후 다 소진해도 매일마다 LTE를 2기가씩 제공합니다. 속도 걱정 없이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어요. 마지막 요금제는 매일마다 5기가 사용 후에도 5Mbps 속도 빠른 무제한의 LG망이 있고 한 번에 100기가 제공 후 5Mbps 무제한인 비디오 플랜도 있으니 패턴에 맞게 골라주세요. 두 번째는 유심칩 구매하는 방법입니다. 요금제를 결정했다면 이제 편의점과 다이소에 있는 유심을 구입하세요. KT 유심은 GS25, CU, 이마트24에서 8,800원에 바로 유심을 구매하시거나 앤텔레콤 멤버십 K망을 설치 후 6,600원으로 앤텔레콤 전용 유심칩 주문도 가능합니다. LG 유심의 대표 유심은 이마트24 또는 CU 편의점에서 모두의 유심 원칩을 구매하시거나 배달의 민족비마트에서도 주문하실 수 있어요. 다이소에서 빨간색 유심칩을 찾으셔도 됩니다. 세 번째는 앤텔레콤 앱 설치 후 당일 셀프 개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앤텔레콤 멤버십 앱을 다운로드하세요. KT망이나 LG망 중 사용할 통신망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앱을 실행한 후 신규 개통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나서 미납 연체 상관없는 선불 유형으로 선택해주세요. 기존 번호를 유지하고 싶다면 번호 이동 옵션도 가능합니다. 다음 단계는 온라인 셀프 개통을 위해 필요한 간편 앱 인증입니다. 카카오페이, 네이버 패스, 토스 등의 방법 중 하나를 선택해서 인증을 진행하면 됩니다. 인증이 어려우실 경우 채널이나 연락처로 문의하시면 다른 방법으로 안내해드릴게요. 개통 대리점 코드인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 숫자로 2366779를 정확하게 기입하시고 하단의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그 다음 원하시는 희망번호 4자리를 입력하고 마음에 드는 전화번호를 예약합니다. 다음 단계는 구매한 유심의 일련 번호를 등록해야 해요. KT망 유심의 경우 8982로 시작하는 번호를 정확히 입력하시면 되고 LG망은 모델 코드와 숫자 8자리의 유심 번호를 입력합니다.
6개밖에 안 나오는 유심번호는 앞에 00 숫자를 추가하면 돼요. 혹시 유심번호 입력이 헷갈린다면 사진을 찍어서 채널이나 문자로 보내주세요. 정확한 기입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촬영 과정은 생략하실 수 있으니 바로 다음 단계를 눌러서 서명해주시면 끝이에요. 마지막으로 신청 완료 후 승인 요청하시면 5분도 안 돼서 본인 명의의 선불폰 개통이 끝납니다. 개통이 다 되면 멤버십 앱에서 그대로 잔액조회, 충전, 서비스 변경 등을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선불폰 셀프 개통 방법과 선불유심 구입 절차, 개통 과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정리해 보았는데요. 그동안 다양한 이유로 통신 사용이 어려우셨거나 고민 중이셨다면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